아까 구청이 너무 흔들었어. 아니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프리미어 연어 뱃살 양념구이 매콤 백간장 제품 되겠습니다. 저번에 데리야끼 먹어서 꽤 괜찮았고 좀 약간 다다키 느낌이어가지고요. 안쪽은 조금 덜 익혔고 겉에만 좀 살짝 익힌 느낌인데 170년 정통 특제 소스 리얼 뱃살 지느러미 되어 있고요. 요것도 저번에는 정가에서 5,000원 정도 구입했는데 이번엔 반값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우리 연서 밥 먹을 때 줄 건데요. 간장 양념 소스는 일본산 되어 있고 연어는 노르웨이산, 전자레인지에다가 1분 정도 돌리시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 저번에 후라이팬에다 구워 먹었는데 오늘은 그냥 전자레인지에서 그냥 해서 먹죠 뭐. 자, 매콤 백간장 뭐 얼마나 매울지 모르겠는데 캡사이신이 0.5%, 그래서 아마 살짝 매콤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그냥 드시거나 후라이팬에다가 살짝 데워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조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그냥 먹어볼까? 자, 한번 그냥 먹어보죠 뭐. 자, 꼬리 쪽 먹어볼 텐데 이건 다다끼 느낌이 아니고 좀 단단한데요? 좀 유통기한이 <laughs> 많이 지나서 그런가? 자, 껍질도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살짝 다다끼 느낌이 나긴 하는데 뭐 이렇게 구워놓은 거기 때문에 약간 연어회 느낌도 살짝 나긴 하는데 전반적으로 좀 단단한 느낌이고요. 그래도 좀 연어 구이보다는 살짝 다다끼 느낌 나서 부드러운 맛인데 나머지는 해서 우리 연서. 근데 좀 매콤하다고 그러는데 매운지는 거의 모르겠네요. 자, 전자레인지에 돌려갖고 왔는데, 오, 한결 부드러워진 느낌인데, 그냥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더 익은 느낌이긴 한데 연어가 부들부들해가지고 우리 연서가 좋아하겠다 그 생각이 드네요. 자, 연서, 연어부터 먹어봐봐. 연어 회 같아 맛이. 맛있지?
원래 연어가 좋아.
원래 연어가 더 좋아? 가끔 이렇게 구워서도 먹는 거지 뭐.
아니야.
<laughs> 우리 연서는 무조건 그 날로 회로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뭐 저도 그렇긴 하지만, 야, 그걸 다 망가뜨리냐? 껍데기도 맛있어, 쫄깃쫄깃한 게. 회로 회.
껍데기는 원래 맛있어.
근데 그 회로 먹을 때는 그 껍데기 못 먹잖아. 뼈까지? <laughs> 뼈까지 알차게? 뼈는 버리고.
내일 쉬는 날인데 저녁에 끝나고 점심 먹고 지금 6시.
선거일.
선거일이야 내일. 맛있게도 먹는다. 자, 맛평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았어.
손가락으로 평가를 해줘야지. 넘어가진 않는구나. <laughs> 아, 냉정한 우리 연서의 평가. 여기 내려가려면 치킨이나 회야 내려가지, 치킨이나 회가 아니면 내려갈 수가 없어. <laughs> 자, 하여튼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시면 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예, 저 매운맛도 있던 것 같은데 나중에 또 그것도 한번 먹어볼 거고.
안 돼.
왜? 안 먹는 것보다 먹는 게 낫잖아. 연서 된장찌개는 싫어해? 너 원래 두부 좋아했잖아.
빠져. 응.
요즘 또 싫어해? 야, 두부가 살 안 찌고 좋아, 연서야.
응.
<laughs> 살 안 쪄도 그냥 맛있는 게 최고야? 어? 아유, 맛있게도 드신다. 자, 하여튼 그렇게 해서 정가는 한 5,000원 정도 하고, 할인은 이게 저기 유통기한이 좀 긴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할인은 금방금방 안 하는 것 같으니까 뭐 할인은 큰 기대하지 마시고요. 하여튼 뭐 있으실 때 한번 연어 좀 맨날 연어 회만 드시다가 한번 요렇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응.
인사 다시.
응.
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우리 연서 때문에 죽어간 레고 어벤져스 히어로들. 야, 다 죽여놨냐? 어? <laughs>
빨리 꺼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